6.25 달이잖아요. 내일이 6.25인데 저는 6.25 날 아침에 평양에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핍박이 시작이 됐지만, 한국 교회 핍박이 시작됐지만은 그래도 6.25 때까지는 교회를 갈 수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날 아침에 이제 교회를 가려고 집에서 바로 나오니까 저희 집 바로 앞에 이제 전차가 멈췄는데, 그래서 거기 서가지고 밖에 나가니까 우리 집 앞에 전봇대가 있는데 그 전봇대를 중심에서 어른들이 자꾸 모여서 심각한 얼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무슨 일이 있어요? 그리고 어느 분에 물었더니 그분이 심각한 얼굴로 우리 수령님께서 이제 금방 연설하실 거래. 그래요. 그래요? 그럼 들어야죠. 그리고 이제 저도 스피커, 전봇대 스피커 앞에 스텝을 어른들과 같이 앉아서 서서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김일성이 나와서 하는 말이, 오늘 아침 새벽에 남조선 괴뢰군이 우리 조국을 침공해서 우리 용감한 조선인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군대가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런 거예요. 아이고, 우리 전쟁이 났구나. 그 6.25 아침에 6.25 날 아침, 제가 제 귀로 들었으니 그날 거기서 남쪽 남한이 침략을 해서 북한이 반격을 시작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전 남쪽이 침략을 했다니까 우리들이 아직도 이북 사람이니까 그 나쁜 놈들 왜 이렇게 우리나라를 침략하냐 이제 마음속으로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 날부터 길바닥에 지도, 한국 지도를 이렇게 길거리에다가 놓고는 이제 북한 국기를 점령하는 도시마다 이렇게 국기를 갖다 꽂는 거예요. 보니까 시간이 가니까 점점 점점 그 북한 인민공화국 국기가 이 도시 저 도시 하나씩 하나씩 막 근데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보니까 어느 날 며칠 있다 보니까 서울대도 인민공화국 국기가 걸려 있어요.
그렇게 6.25를 제가 처음 체험하고, 야, 보니까 점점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그냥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남쪽으로 인민군대가. 그러더니 대구 정도 가더니 얼마 있으니까 그 지도를 치워버리더라고요. 또 어디 갔나, 어디까지 갔나 보려고 나가보니까 지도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왜 지도가 없어졌지? 이제 그때가 낙동강까지 갔다가 이제 드디어 반격이 시작돼서 유엔군과 남한 군대가 이제 북진을 하기 시작을 한 그때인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그 모든 지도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그런 걸 보고서 후에 이제 10월 9일 날 평양에 남한 군대가 들어오더라고요. 우리들이 들어오는데 그때 이제 원자폭탄을 떨군다 그래서 피난 가자, 피난, 우리 어머니 피난 가자고 그래서 이제 평양 시내에서 조금 교외로 나갔거든요. 나가서 이제 어느 공무원 봉사 집에 그 방공호에 들어가서 거기서 하루 종일 이제 어떻게 되는지 두려워서 하면서 있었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큰 소리가 막 어디서 밖에서 큰 고함 소리들이 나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야, 저건 무슨 소리냐, 나가봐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저하고 제 누이하고 둘이가 나가서 보니까 저 언덕 꼭대기에서 소리들을 지르고 그래요. 뭔지 모르겠는데 무슨 국기 같은 걸 들고 소리를 지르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저하고 제 누이가 그 언덕을 저 밑으로 이제 가서 봤더니 군인들이 와 있고 태극기를 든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이북 사람들이, 평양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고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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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소리를 질러요. 그게 10월 9일 날이에요. 그래서 아, 남한 군대가 왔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급하게 어머니하고 저 누이하고 뛰어서 이제 내려가서 어머니, 아, 남한 군대가 왔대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기뻐해요. 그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이제 우리 형제들하고 어머니하고 가고 저하고 제 누이가 제일 먼저 앞장서서 갔어요. 그래서 저녁이 됐는데 우리 집에 가니까 그때는 전쟁 때니까 전기가 없잖아요. 깜깜해요. 제 아버지 혼자서 그 집에 계셨어요.
그 집에 계시고 우리 이제 나머지는 전부 다 피난을 갔었다가 돌아와서 캄캄한데 그 안에 아버지가 계실 텐데 아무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 제일미가 제일 먼저 들어갔으니까 막 집으로 들어가서 방문을 여니까 갑자기 저희 아버지가 해방됐다! 해방됐다! 그러고 깜깜한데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아, 그런 경험을 6.25 때 저희들이 했어요. 그래서 참 북한은 거짓으로 시작한 나라예요. 거짓말을 자기네가 침략을 해놓고 후에 이제 제가 남쪽에 피난 와서 보니까 제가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지와 동생들 뒤에 남겨놓고 저는 중학생이었는데 남쪽으로 피난 와서 이산가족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들과 동생들을 묶고 저하고 이제 저희 형제 작은 남쪽에 내려와서 이산가족이 됐죠. 그러면서 이제 이산가족이 돼서 남쪽에 오니까 집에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귀한 아카데미 기독 여성 기도회까지 오게 됐습니다. 저는 이 6.25를 생각하면서 왜 6.25를 우리나라가 당해서 남쪽 대한민국이 그 많은 파괴와 살상을 경험했나. 또 이제 좀 있으면 8.15가 오죠. 8.15 해방됐다고 우리가 평양에서도 막 기뻐하고 그랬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서 평양 시민들이 쏟아져 나와서 만세를 부르면서 기뻐했어요. 참 우리나라가 기뻐해야 될 날이에요. 8.15. 그리고 감사해야 될 일이죠. 6.25 감사해야죠. 그래서 결국은 유엔군이 와서 다시 자유를 찾고 나라를 찾아서 오늘에 왔으니까 저는 이 일제시대 태어나서 일제시대 학교 조금 다녔어요. 그래서 일제시대를 경험하고 신사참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주기철 목사님이 순교하셨거든요. 제가 평양의 산정교회 다녔어요. 주기철 순교자 목사님이 목회하던 그 교회에서 자라났습니다. 근데 그랬는데 8.15를 생각해봐도 물론 3.1운동도 하고 독립운동도 하고 많은 것을 해서 한국을 독립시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많이 수고했어요. 그런데 8.15가 우리 국민이 3.1운동을 해서 독립운동을 해서 해방된 게 아니에요. 우리의 노력으로 받은 게 아닙니다. 해방이. 해방은 미국이 원자폭탄을 일본에 터뜨려서 해방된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에요. 우리가 물론 항거도 하고 저도 학생 때, 일제시대 학생 때 신사참배 안 했어요. 우리 학생들 다 신사참배 했습니다. 근데 저는 안 했어요. 왜 안 하나? 주기철 목사님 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십계명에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우리 형제들은 학교 가서도 신사참배를 안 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한 번도 들키진 않았어요. 조회를 하는데 학생 전교생이 운동장에 모여서 조회를 하는데 이제 동쪽으로 서가지고는 사이게 그러면 이제 전부 절하잖아요. 일본에 향해서 절하죠. 근데 절을 할 때 저는 절을 안 했어요. 근데 안 들켰어요. 왜 안 들켰냐? 전부 다 90도로 엎드려 있는데 나 혼자 서 있으니까 아무도 나를 본 사람이 없죠. 그래서 들키지 않았어요. 들키지 않았어요. 근데 그 신사참배 안 하는 아이가 또 하나가 있더라고요. 저쪽 구석에. 제가 이렇게 있어서 누군가 봤더니 제 누이예요. 제 누이하고 저하고 둘이는 신사참배 안 하고 똑바로 서 있었어요. 그렇게 우리들이 참 신사참배 싫어하고 우리 목사님 순교당하시고 다 해도 그것 때문에 해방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셔서 해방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된 겁니다. 그러니까 불행하게도 나라가 남과 북으로 갈라지면서 북쪽에는 김일성이 있고 남쪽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하는데 6.25 전쟁이 났잖아요. 참 우리 국민에게 큰 불행이죠. 근데 6.25 전쟁이 났는데 6.25 전쟁에서 거의 졌잖아요. 네? 낙동강까지 가고 내가 오늘도 그 지도를 펴봤는데 그 한쪽 조그마한 구석만 남고 전부 다 뺏겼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트루만 대통령이 미국 군대를 보내고 유엔이 결정을 해가지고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을 해서 그래서 결국은 저 압록강까지 몰고 갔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 게 아니고 우리는 졌습니다. 우리는 전쟁에서 총도 없고 대포도 없고 탱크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남쪽은 졌어요. 유엔군과 맥아더 장군이 왔기 때문에 결국은 나라를 다시 찾은 겁니다. 역시 우리의 노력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도 한 부분 했죠. 그러나 우리 때문에 해방된 건 아니고요. 6.25에서 이긴 건 아닙니다. 남로까지 갔죠. 갔지만 중국군이 몰려 들어와서 또 질 뻔했지만 결국은 휴전을 하게 되고 남쪽과 북쪽이 오늘까지도 갈라져 있고 오늘이 6.25날, 내일이면 6.25 날이 되는 거죠. 참 보면은 해방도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의 공적이 아닙니다. 6.25에서 살아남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거예요. 우리는 오늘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금년이 140년 한국과 우리나라와 미국이 조약을 맺은 지가 140년입니다. 140년인데 돌이켜보면은 우리는 참 어려운 나라예요. 우리가 지도만 딱 펴놓고 봐도 우리 한반도는 조그맙니다. 동북에 보면 조그만 게 하나 있어요. 근데 남쪽에는 일본이 있고 또 동북쪽에는 러시아가 있고 왼쪽에는 큰 중국이 있고 그 지도만 놓고 보면요, 아주 위험하기 짝이 없는 참 조그마한 나라로서 살아남기 어려운 그런 지형적인 운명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역사 속에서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중국이 계속 협박하죠. 중국에서 계속 협박하죠.
조금만 어떻게 하면은 우리나라를 협박하고 막 어려움을 주고 있고, 지금 또 러시아 또 전쟁하고 있죠. 일본 늘 우리를 싫어하죠. 참 살아남기 어려운 어려운 그런 민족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서 오늘의 한국이 됐나? 딱 한 가지입니다. 자유예요. 자유입니다. 자유 때문에 대한민국이 있는 거예요. 그 자유 가운데서도 특별히 신앙의 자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 전하고 전도하고 기도할 수 있는 자유 때문에. 그래서 남쪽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새벽에, 금요일에, 수요일에, 주일날 또 다른 사랑방마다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은혜를 주신 겁니다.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아가페 기도회가 있어가지고 오랜 세월 동안 전국에서 모여서 계속 우리의 어떤 작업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그 간절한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의 한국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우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지고 계십니다. 북한과 남한의 차이가 뭡니까? 딱 한 가지예요. 북한은 자유가 없고 남한에는 자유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북한에도 자유가 있어요. 어떤 자유가 있나? 독재자 한 명의 자유가 있어요. 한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제가 북한에 여러 번 갔다 왔는데요. 여기 얘기하는 동안에 제가 느낀 게 뭐냐면, 북한이 왜 잘 안 되나? 뭘 하라고 그러면 하죠. 김일성이 뭐라고 한마디 교시를 하면 그대로 금방 전국이 김일성이 말한 대로 따라합니다. 그러다가 석 달 있다가 또 이거 해라 그럽니다. 그럼 북쪽으로 일하는 거 다 스탑 시켜놓고는 또 김일성이 하면 또 그쪽으로 또 다 갑니다.
또 두 달 있다가 김일성이 저거 해라. 그럼 또 다 저거 합니다. 그러니까 목표를 놓고 가는 데가 없는 거예요. 김일성 한 사람 자유가, 절대적 자유를 가진 김일성 한 사람이 오른쪽으로 가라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라면 왼쪽으로 가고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온 국민들이 웅 몰려서 이거 하고 웅 몰려서 저거 하고 발전이 될 수가 없어요. 김일성 그 얘기한 그 교수들 보면요, 김일성이 전지전능자예요. 모든 걸 다 알아요. 모든 걸 다 알고 김일성 혼자 전문가예요. 전문가가 독재자로서 말하면 그대로 하는 거예요. 되거나 안 되거나. 한 번은 제가 어딘가 저쪽에 강, 저 섬, 바닷가의 한 도시에 갔어요. 갔더니 이제 바다를 막아가지고 이렇게 물을 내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요. 근데 아주 뭐 대단한 작업을 했더라고요. 진남포, 남포 바다를 막았어요. 근데 나보고 설명하는 말이 뭐라 그러니, 우리 위대한 수령님께서 이 작업을 해서 이 물을 막아가지고 이 물을 막았기 때문에 거기만 온도가 4도 올라갔대요. 자기네가 막아서 우리 김일성 장군이 온도를 4도를 올려놨어요. 이거 따뜻한 데 가서 여기는 꽃도 피고 모든 게 다 잘 된다. 김일성이 4도의 온도를 올려놨대요. 아, 그래서 이게 참 세계가 다 온도가 올라갔는데 김일성이 그거를 했다고 그걸 다 믿는 거예요. 자유가 없어요. 한 사람을 빼놓고. 그러나 남쪽에는 5,200만 명이 자유가 있습니다. 5,200만 명이. 각자마다 자기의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열심히 합니다. 남한은 국민들이 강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노력했기 때문에, 국민이 수고하고, 사실상 우리가 대통령을 이번에 뽑아서 다 좋아하지만은요, 대통령 혼자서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대통령 지도자로서 고마워요. 그분이 잘하면 참 고맙죠. 잘할 것 같아요, 보니까. 문재인도 잘할 것 같았죠, 시작할 때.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점점 어려움을 점점 괴로움을 만들고 점점 걱정을 만들고 잘할 것 같더니 오히려 나라를 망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새로운 생애를 주셨어요. 한번 바꿔라, 바꿔서 해서 새롭게 해보라 하고 이 나라의 새 대통령을 세우셨고, 이번에 지방선거에서도 참 감사하게 내가 윤 대통령을 대통령 만든 것이 확실하다 하는 걸 또 지방선거를 통해 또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남쪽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신 기회에 우리 정부의 지도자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결국은 훌륭한 나라는 훌륭한 국민이 있는 나라입니다. 모든 국민이 어린아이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잘 나갈 때 가정마다 튼튼한 가정, 좋은 가정, 공장마다 훌륭한 공장, 조그만 것 다 함께 일어날 때 정부는 그 사람들이 마음껏 마음껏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국민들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미국, 이북처럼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아니라 일하고 싶은 의욕을 만들어주고, 일하고 있는 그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서 국민이 확 일어나도록 해주는 것이 정부가 할 일이에요. 그러나 우리들이 고생한 것은 6.25 때는 그렇고 8.15 전에도 그렇고 우리 국민은 많이 고생을 했어요. 왜 고생했나 보면은 일제시대 일제가 대한민국을 36년 지배했는데 36년 동안 지배를 했을 때 왜 지배를 당했나? 8.15 감사해요. 그러니까 8.15가 될 때마다 속상한 게 있어요. 예? 8.15 이 기념식 할 때마다 속상한 게 있습니다. 뭐가 속상해? 왜 8.15 같은 이런 거를 해야 되냐? 우리가 나라를 뺏기지 않았으면, 예? 우리나라가 잘했으면, 지도자들이 똑똑했으면, 사분의 5일이 없었으면, 그랬으면은 8.15 같은 필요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약해서 나라를 뺏겼기 때문에 8.15가 있는 거예요. 8.15를 올 때마다 우리는 다시는 다시는 약한 민족이 되면 안 된다.
다시는 과거는 몰라도 앞으로는 절대로 대한민국은 연약해서 약해서 대큰 나라들에게 휘둘리는 그런 나라가 되면 안 된다. 총도 없고 칼도 없고 탱크도 없고 비행기도 없는 민족이 남쪽 나라. 북한은 미리미리 전쟁 준비를 했죠. 그 전쟁 준비하고 훈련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평양 모란봉에서 국민들이 막 이렇게 훈련하는 걸, 아, 이거 전쟁을 하는가 보다 그랬었어요. 이미 준비됐고 소련과 중국을 통해서 무기들을 다, 북한은 강한 나라였습니다. 남쪽은 약한 나라예요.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치는 거예요. 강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치는 겁니다. 힘이 있으면 그린란드도 그냥 뺏어가는 거예요. 힘이 있으면 중국이 대만을 뺏어갈 수 있어요. 힘이 있으면 또다시 러시아와 중국과 북한이 합해서 남쪽에 손찌검을 하려고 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지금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은 이 나라를 훌륭한 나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북한과 비교하면 한 1대 48 정도의 차이가 나요. 그렇게 우리나라를 만들어서 이제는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런 나라를 하나님 만들어 주는데 정신 차리고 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 그런 간절한 소망을 하나님께 아뢰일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는 일본이, 다시는 중국이, 다시는 러시아가, 다시는 북한이 손대지 못하는 강력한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바랍니다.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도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이 하십니다. 2천만의 한국 기독교인들이 끝없이 끝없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강한 나라로, 담대한 나라로, 다시는 약한 나라가 아니고 세계에 유익을 주며 세계가 바라보고 세계가 우러러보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도 세 번이나 그렇죠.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런 강력한 믿음을 여러분의 가슴에 주시고 우리 민족에게 주시고 우리 한국 교회에 주셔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한국 교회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위대한 역사를 앞으로 강하고 담대한 나라로 세우셔서 세계를 축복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했고 분열됐고 갈 길을 몰랐습니다. 좌로 우로나 치우쳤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나를 따라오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나라를 강하고 담대한 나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